이건 무슨 뭐 이거 신의 계시를 받았다고 하든지 뭐 이게 아니고 다 이거 가능토 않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할 정도입니다. 이게. 예.
어,
그런데 하나같이 아저씨의 붓글씨 실력이 믿기 어려울 정도라는데
어, 잠깐만, 걷는 게 좀 불편해 보이시는데요?
몸이 불편하셔서 앉아서 이걸 받으시네요. 아이고.
어휴.
대체 무슨 소린가 싶던 그때
아, 아, 괜찮아요? 어휴.
반절만 남은 물을 마시고 일어나는 모습이 꽤 불편해 보이더니
어, 왜 그러시죠?
몇 걸음 떼었을까 그만 중심을 잃고 쓰러지는 아저씨.
어.
균형을 거의 아예 못 잡으시는 상태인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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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님 괜찮으세요?
그러니까 약간 좀
것 같아요.
어머.
불편한 몸을 겨우 이끌고 자리로 돌아가는데
어지러우신가요?
아, 그냥 막, 막 이러지 그냥 다 자빠졌다.
아까 글은 잘 쓰셨잖아요.
그러니까 자빠지려고 하면 이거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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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온 거예요.
그건 뭐야? 이게 뭐야?
이게 손자국 아니야 다 이게.
어머.
아,
넘어지려고 하니까 잡은 거.
아.
오늘과 같은 일이 한두 번이 아닌지 벽에 찍혀있는 손자국이 한가득이다.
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내 의지하고는 전혀 무관한 행동이지.
예?
내가, 내가 생각했던 대로 행동이 안 돼. 파킨슨병이라고.
아,
예.
아, 파킨슨 씨.
파킨슨 병은 심한 떨림 증상이 나타나는 행동장애로 서예와 같은 섬세한 작업을 하기란 불가능에 가깝다는데
아니, 근데 어떻게 저렇게
막힘없는 필력으로 완성된 아저씨의 서체는 파킨슨병 환자라고 믿기
붓글씨를 쓰세요? 저 때는 괜찮으신데요.
야, 이게 저분이 쓰신 거라고요?
어려운 실력.
전혀 떨림이나 뭐가 없.
이렇게 붓만 잡으시면 이렇게 안 흔들리세요?
정신적인 뭐 있는가 봐요.
파킨슨병을 앓고 지낸 지 벌써 십오 년째.
아, 십오 년.
시도 때도 없이 떨리는 증상 때문에
아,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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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조심하세요.
천천히
조심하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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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님 괜찮으세요?
걸어본 적도 없다는 아저씨.
괜찮으세요?
시도 가누기가 참 힘들어
괜찮으세요? 어, 어.
저, 저 지금.
보이는데요.
억지로 붙잡아 봐도 도무지 본인 의지로는 멈출 도리가 없는 걸음걸이.
아, 이거 위험한데요.
아, 이게. 어, 어, 안 돼.
빨라지는 속도에 또다시 넘어지고 만다.
아, 아, 안 되겠어, 안 되겠어, 안 되겠어, 안 되겠어. 아우.
어? 파킨슨병 고유의 증상이야, 이게. 빨리 넘어지고 조급하게 자꾸 뛰어지는 게 파킨슨병 고유의 증상이라서.
아유, 어떡해요.
그동안 넘어져서 생긴 상처 때문에 몸 어느 곳 하나 성한 데가 없고
아, 그래서 이마도 아까 다치셨군요.
아, 그래서.
그냥 그렇게 뛰어다니셔. 저렇게 걸음이 안 걸려가지고.
어, 많이 넘어져요, 저렇게?
예, 맨날 넘어지시.
보는 사람도 불안하기만 한데
아.
집 앞에 다다르자
어어어어, 어어어! 어, 어,
또다시 빨라지는 속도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
한번 가속도가 붙으면 스스로 멈추는 일이 힘들기 때문에
이거 일상적인 생활이 안 되네요.
신발.
어떡해요.
하루에도 몇 번씩 뛰게 된다는 아저씨.
야.
아슬아슬 수없이 넘어지면서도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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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
매일같이 집을 나서는 건 왜일까?
운동을 많이 해야 그 운동을 안 하면 굳어서 글씨를 못 써. 내 취미생활을 못해. 그래서 나와서 운동할 겸 내 몸이 굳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나, 나와서 돌아다니는 거야.
한자라도 더 쓰고픈 마음 때문이다. 그렇게 고생 끝에 도착한 아저씨의 집.
어, 뭐야?
집이 아주 지저분해요.
어?
어머나, 근데 이게 다 뭐래요?
우와. 직접 쓰신 거예요?
예.
그동안의 노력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아저씨의 서예 작품들.
야, 멋지네요.
구석구석 빈틈도 없이 걸어두셨다.
군산 국회. 예.
아, 이거?
예.
이게.
좋은 문장뿐 아니라
어.
몇 센치. 은혜와 덕이 산처럼 높고 크고 바다처럼 넓어라. 복자 크게 써, 썼듯이 큰 복을 좀 받으시라고.
아, 좋네요.
아, 누가요?
우리 국민들 전부 다.
<laughs>
게다가 가훈만큼은 빼놓지 않고 꼭 쓰는 것이 나름의 철학이란다.
이제 작업하는, 작업하는 곳입니다.
아, 여기가요?
너무 좁아가지고. <laughs>
어, 어.
작업방 역시도 연습한 흔적들로 가득한데.